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는 카메라 봐주시고, 자, 신랑 씨 아버님 고개를 조금만 숙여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랑님도 그 상태에서 고개 조금만 더요. 네, 좋습니다. 자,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부씨 아버님 고개 살짝만 갸우뚱 조금만 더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촬영합니다. 하나. 자, 우리 어머니 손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시만요. 자, 우리 신부님은 신랑 쪽으로 조금만 더 붙을까요? 살짝만. 어머니 조금만 더 붙겠습니다. 자, 신부님 측 어머니 조금만 더 붙을게요. 살짝만. 네, 좋습니다. 그 상태로 촬영할게요. 자, 앞에 카메라 가지고 하나, 둘. 자, 우리 신랑 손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주먹 살짝 말아주시고. 자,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깐만요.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부모님 미소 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소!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의 가족 및 친지분들, 친척분들 모두 나오시기 바랍니다. 가족분들 모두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잠시만요. 자, 우리 신부님 부케를 조금만 내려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 상태로, 자, 우리 신랑님 고개 살짝만 당겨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네. 자, 우리 어른들은 아이 괜찮으니까 정면 봐주시고요. 자, 우리 아가들도 여기 아저씨 볼까요? 자, 하나. 자, 하나. 네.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직계가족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애기는 냅두고 앞만 바라볼게요.
자, 우리 아버님이 신부님 쪽으로 좀만 더 붙을까요? 예. 발을 모아주시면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아버님. 네. 됐습니다. 예. 자, 그대로 촬영할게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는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네, 잠시만요. 네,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우리 아가, 우리 아저씨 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른들은 그냥 앞에 봐주시고요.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시고, 하나, 둘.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님 정면으로 봐주시고, 예, 좋습니다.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분들 환하게 미소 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신랑님만 턱 살짝 당겨주시고요. 자, 미소! 자, 미소! <laughs> 한 번 더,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네, 우리 아버님 죄송합니다. 예, 그 상태에서 고개를 조금만 숙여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도 고개 살짝만 숙여주시고요. 네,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앞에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촬영할게요. 어머님 죄송합니다. 어머님 죄송합니다.
어머님 나오시면 촬영을.
네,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앞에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님 고개 살짝만 갸우뚱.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자, 우리 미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활짝. 하나. <laughs> 한 번 더. 하나, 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제 나와주시고요. 자, 우리. 네, 좋습니다. 우리 신부님 너무 좋으시고, 그대로 계신 상태에서 신랑님이 신부님 쪽으로 조금만, 예, 네, 좋습니다. 조금만 더 상체를 숙여서, 자, 시선, 자, 바깥쪽으로 조금만, 자, 고개 아주 조금만 살짝 갸우뚱, 우리 신부님 고개를 바깥쪽으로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그리고 고개 살짝 갸우뚱 좋습니다. 그렇게 촬영할게요. 하나, 둘, 잠시만요. 네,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자, 사진 웃으면 정말 예쁘게 나오거든요. 자, 신랑님도 같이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신랑님 그 상태에서 잠깐만 나오시고요. 신부님 그대로 찍을게요. 부케를 두 손으로 잡으시고, 부케를 조금만 내려볼게요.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우리 신부님 부케, 드레스 저 뒤에 좀만 빼주세요.
네, 다시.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신부님 고개 아주 조금만 살짝 갸웃. 그렇죠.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신부님 웃는 거 아까 예쁘셨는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하나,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자, 우리 친구분들 잠깐만 나올게요, 먼저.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자, 우리 신랑님. 자, 선생님 죄송합니다. 신부님 드레스 뜬 것만 한 번만 잠깐만 봐주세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우리 맨 끝에 친구분 안쪽으로 좀만 더 들어와 주시고요. 자, 촬영할게요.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하나, 둘. 아유, 너무 부끄러워하시네요. 자, 신랑 고개 살짝만 숙여주시고, 자, 하나, 둘. 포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포즈 뭐 해볼까요? 자, 포즈. 하트하고 마무리할게요. 하트. 하트, 하트. 자, 얼굴 가리시면 안 되고, 예, 볼하트 좋습니다. 자, 하나, 하나, 네. <laughs> 하나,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 친구 및 직장 동료분들, 선후배분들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남자분 한 칸만 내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우리 죄송합니다. 맨 앞에 줄 옆으로 조금씩만 넓게 쓸게요. 너무 넓게 쓰셨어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뒤에 분들 앞사람 어깨 어깨 사이에 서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성분 맨 끝에 여성분 안쪽으로 그냥 들어올게요. 더 들어와 주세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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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네. 자, 두 번째 여성분 바깥쪽으로 조금만 빠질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대로 촬영합니다. 자, 앞에 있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촬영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잠시만요. 자, 한번 더 촬영할게요. 하나, 둘, 네. 하나, 둘. 자, 우리 친구들도 밝게, 밝게. 하나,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자, 우리 부케 친구분들 안쪽으로 한 발만 옆으로, 그렇죠. 옆으로 한 번만 더 갈게요. 아니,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반발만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신부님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건져주시고요. 자, 우리 죄송합니다. 우리 신부님 뒤에 계신 친구분 안쪽으로, 아니, 예, 센터 잡아주세요. 네, 아니요, 이쪽으로. 네, 됐습니다. 자, 전화할게요. 자, 우리 친구분들 힘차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 우리 친구분들 힘차게 박수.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자, 친구 지금 받은 것처럼 연기, 지금 받은 것처럼 연기. 자, 신부님도 지금 던진 것처럼 연기. 자, 신랑님 카메라 보시고요. 자, 친구분들은 처음인 것처럼 박수. 자, 친구분, 부케 친구분도 카메라, 다 같이 카메라 하나, 둘. 자, 신부님 손 조금만 내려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무리해야 돼.
아, 네, 끝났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쁜 지연쌤, 우리처럼 잘 살길 바라고 항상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화이팅!
주연이랑 준혁이 결혼 축하해.
주연아, 결혼 축하해. 허니문 베이비 만들어 와. 결혼 축하하고 폴란드 갔다 빨리 돌아와야 돼.
성남동 1994 forever! <laughs>
예, 며느리로 와줘서 고맙고 항상 예쁘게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며느리로 와줘서 너무 고맙고 예쁘게 잘 살아라. 사랑한다.
얘들아, 결혼 행복하게 살고 건강하게 함께 행복하게 살아.
아빠도 부탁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